개혁의 시대가 왔다. FDA
미래 지도자 워크샵 아시아에서
해외 나가서 성공할 수 있고 그렇게 수익을 낼 수 있고 하는 것들은.
새롭게 육성하기 위한 방법이 뭐이겠느냐 하는 걸 놓고 보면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자생할 수 있는 그런 자구책을 찾는 데 더 우리가 집중해야 돼요.
발주 전체를 관장하고 국토계획이라는 큰 틀 안에서 발주처의 입장이 강하거든요.
또 하나는 비슷한 주제를 갖고 부처 간의 어떤 관련 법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기업의 경쟁력이 떨어진다라고 또.
당장 그 SK 에너지가 베트남 그 페트로 베트남 그 정유 공장을 짓지는 않았어요. 그 설비를 이제 짓지는 않고 문제는 이제 시공하면 3년 operation 하고 나면 떠나잖아요, 이 사람들이. 아마 토탈하고 일본 업체가 했을 텐데, 예.
일본 없죠. 테크닙이었어요.
테크닙이었나? 테크닙이었다. 떠나고 나니까 operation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사람들 설계 과정에서 뭐가 문제가 있는지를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 SK가 그 페트로 베트남에 요청을 받아서 들어갔는데 별 처음에는 기대를 안 했대요. 보니까 설계 중에서 100 몇 개 좀 이상한 게 있는데 90 몇 개 정도로 이제 에러가 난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발주처, 그 테크닙에다가 이야기를 하죠. 테크닙 에러가 있다. 인정을 해서 그걸 인정을 받아야지 <laughs> 라인을 갖다가 제대로 손을 볼 수 있으니까 마음대로 못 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상당히 성과를 봤다는 것 같은데 저는 석유, 정유공장뿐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저쪽에 석유화학도 새로 짓죠. 제주도 새로 짓죠. 그 다음에 발전소 엄청나게 하죠. 이런 부분에서 그 사람들이 상당한 아마 시공, 즉 설계 시공도 문제지만 나중에 O&M 쪽에서 굉장히 애로가 많을 거라고. 그 시장은 굉장히 비어있다. 그 다음에 일본 업체들 잘 안 올라가거든요. 구라프 업체들을 부르려고 그러면 엄청난 돈 들거든. 그 시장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저희 볼 때 저는 또 국내 해외 진출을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가시면은 상당히 또 시장이 열리겠다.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 번이고, 두 번째는 저희가 지금 그 해양 플랜트 쪽으로, 물론 이제 조금 분야는 다릅니다만 중국 쪽으로 저희가 지금 심해공학 수조를 만들었어요. 100m, 50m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좀 이제 다는 아시겠지만 플랜트 쪽에 이제 그 엔지니어링을 하시는 그런 쪽은 해양 플랜트 쪽으로 가시면은 되게 가능성이 현대 엔지니어링은 어떤 생각이 있으시죠?
예, 그쪽으로도 지금 연구 과제로 타스크포스 팀 구성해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거기도 저희가 지금 수료가 없이는 그 구조 설계를 못 한다 그러대요. 그게 해봐야지 이게 바닥 심해에서 올려놓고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해봐야지 구조가 어떤지 알 수 있으니까.
예.
그런 부분도 저희가 좀 하겠다는 것도 말씀드리고.
건설적 차원에서 저는 그 O&M 쪽에는 굉장히 저는 이렇게 차관님 말씀에 공감하는 게요. 우선은 발주자 입장에서 보면 그쪽 전력이라든가 이런 그 시장 수요가 너무 시급하다라는 거, 그 다음에 싼 가격으로 공급할 수 있다라는 게 있고요. 우리 국내 업계 입장에서 보면 저는 엔지니어링 업계도 그렇고 건설업계도 그렇고 사실 어렵잖아요, 지금. 그래서 이쪽 O&M 시장은 그 C가 아닌, 그러니까 이쪽을 저희가 충분히 좀 들어갈 수 있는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중견, 중소업체들이 그쪽 진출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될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저는 적극적으로 공감이 되고요. 한 가지 이제 좀 체계적으로 저희들이 보기 위해서는 차관님도 지금 말씀하셨지만 과연 우리 그 개도국이라든지 이쪽 시장에 대한 수요가 어느 정도 있는지를 좀 체계적으로 좀 봤으면 좋겠고요.
공단도 경험이 많은, 경력이 많이 있는 그런 공단들은 좀 해외 입찰 사업에도 우리 사기업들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어떤 규정 같은 걸 좀 바꿔주시면은
해가 예, 그걸 하다 그거 좀 연구하셔가지고 저는 그 시장이 굉장히 블루오션이에요.
예, 예.
이거 빨리 선점하면은 우선은 우리 퇴직하시는 전문가들이 아주 그냥 왜냐면 거기는 또 그렇게 해서 10년, 20년 비즈니스 할 건 아니더라고요. 어차피 그 사람들한테도 우리가 보낼 수 있는 인력 한계가 있기 때문에 거기 인력을 양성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국내에 있는 퇴직 전문가를 활용할 수 있다.
예. 지금 차관님 좋은 말씀 아주 감사합니다.
생생, 이건 따끈따끈.
예.
<laughs>
저희들이 그.